이십육 일 뉴스입니다. 상하이 종합지수는 일 점 오일 퍼센트 하락한 삼천오백육십구 점 사삼 포인트로, 선전성분지수는 이 점 이팔 퍼센트 하락한 만 오천삼백오십이 점 사이 포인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고점 밸류에이션 부담에 금일 군수 세부 업종인 항공우주 섹터와 조선 섹터가 큰 하락폭을 보이면서 관련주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이날 중앙광전, 남양과기, 항천전기 등 종목이 기관의 대규모 매도세로 인해 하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일각에서는 투자기관을 중심으로 투자자산 재배치 움직임이 나온 점도 이날 군수주 하락 재료로 작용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다만 중태증권은 현재의 피이알은 앞으로 군수업계의 실적 성장에 대비하면 높다고 판단되는 밸류에이션이 아니기에 현재 나타난 조정을 기회로 저가 매수에 나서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금일 중국 증시에서는 대규모 이익 실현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군수, 소비재 업종이 크게 하락했습니다. 최근 증시의 하락을 방어했던 대형주, 백마주 등도 함께 내린 가운데 전 영업일 팔 퍼센트나 상승했던 씨티지 면세점이 급락해 관심을 받았습니다. 시장에서는 씨티지 면세점의 주가가 지난해 말 대비 팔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기에 조정이 불가피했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일각에서는 투자기관의 투자처 전환이나 개인 투자자들의 춘제 자금 수요 증가에 따른 이익 실현이 나왔다는 의견도 함께 제기됐습니다. 다만 아직 시장 내 다수 인사들은 현재 중국 증시가 고점이라 보기 힘들며 곧 반발 매수 움직임이 나타날 것이라 전망해 관심을 받았습니다.